생활 속 마음언어 짝퉁 자존감을 식별하는 법 보충편입니다. 어, 지난번 짝퉁 자존감을 식별하는 법의 내용이 좀 어렵다고 하셔서 좀 더 보충을 했습니다. 오늘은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스카이캐슬이란 드라마에 나온 등장인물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존감을. 지금 이 그림에서 자존감이 가장 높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어, 또 그리고 자존감이 가장 낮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자존감이 가장 높은 사람에 해당하는 분은 아마 여기서 대략 이분과 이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에도 정상적인 사람들인 것 같고요. 자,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진짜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했었습니다. 실은 전에. 진짜 자존감은 어, 학습 능력인 메타인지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메타인지는 상위 인지 능력인데 내면인식 능력의 하나죠. 마음언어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내면인식능력 속에 메타인지가 포함된다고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학습 능력인 메타인지는 어, 진짜 자존감과 어떤 관계가 있냐 하면, 메타인지가 발달했다고 해서 진짜 자존감이 형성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진짜 자존감을 가지면 메타인지가 형성되는 거고요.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실은 여기 스카이캐슬에 나오는 주인공들 가운데 여기 우측에 있는 분들은 다 공부 잘한 분들이죠. 근데 이분들 자존감이 어떻습니까? 한 분 빼고는 자존감이 사실은 낮은 거죠. 진짜 자존감을 가진 분은 그나마 여기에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요 남성군 가운데서는. 어, 앞에서 우리가 앞 강좌에서 짝퉁 자존감과 진짜 자존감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이제 봤습니다. 그때 어, 제가 존재감과 존재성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 존재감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떤 어, 대상을 바라보고 느끼는 마음인데, 그때 우월감을 기준으로 짝퉁 자존감은 작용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우월성과는 다르다고 얘기를 했고, 진짜 자존감은 자신의 존재하는 내면의 우월성과 열등성, 이 우월함과 열등함 모두를 바탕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양자를 모두 수용하고 잘 돌볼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을 때 실은 진짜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렵다고 하셔서 제가 좀 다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 이것이 자존감인데, 존중을 할 땐 자존감이 올라가요. 근데 자신의 만약 열등함을 봤을 때 비하를 한다면 자존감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자신의 존재성 속에 있는 열등함, 못남, 어두움에 대해서도 비하하기보다는 그것을 수용하고 보완하려는 노력과 태도를 가지는 마음 자세가 진짜 자존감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타인에 대해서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 자존감이 높은 사람만이 타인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또 존중한다고 해서 겉으로 존중하면은 자존감이 높다고는 할 수 없겠죠. 그죠? 타인을 비하하는 마음, 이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하는 거죠. 우리 사회에서 어, 노동을 주로 업으로 삼고 살아가시는 분들 많죠. 뭐 수위 아저씨라든지, 그 다음에 노동계에 많이 있죠. 청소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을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때리거나 욕도 하고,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어, 성장 과정에서 내면이 성장하지 못한 초등학생 수준의 의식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이제 사장이 돼서 직원들을 또 패고 욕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의식이 성장하지 못한 자존감, 진짜 자존감이 아닌 짝퉁 자존감을 들고 있는 매우 의식이 낮은 사람들이죠. 왜냐하면 이들이 성장 과정에서 제대로 된 내면을 성장시킬 길이 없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자신에 대한 진짜 자존감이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에 대한 얘기를 했고 타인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지금 다르게 했죠. 지금 이것을 묶어봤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그 다음에 자신 내면의 우월함과 열등함을 다 묶어가지고 이걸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요 슬라이드는 어, 내면 성장을 위한 마음언어 배우기에서 잠시 나왔던 슬라이드인데, 인식 능력이 외부로 작용할 때 또는 내면을 향할 때 이렇게 어떻게 작용한다라는 그림인데, 짝퉁 자존감은 타인에 대해서 우월감을 느끼고 비하하고 이렇게 작용하는 거죠. 근데 참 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의 열등감에 대해서 마치 타인처럼 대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자, 어, 자존감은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을 어, 수용하고, 그 다음에 강점은 강점대로, 약점은 약점대로 보완하는 그런 태도를 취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도 자신에 대한 잣대처럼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진짜 자존감이라는 뜻입니다. 어, 자, 요거는 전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자, 요걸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자신을 존중한다 그랬을 때 제가 태도라 그랬죠. 이거, 이 태도는 바로 가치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치관은 가치 판단 능력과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해가 가십니까? 캐슬에 나온 한 여성분이 이분인데, 이분은 이 남자분의 아내죠. 어, 그 전까지는 남편의 말에 순종하다가 어느 순간 남편에 대해서 어, 독립하죠.
어, 자신의 딸에 대해서 대하는 남편의 태도를 보고 잘못됐다고 느끼면서 가치관이 바로 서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성분은 주체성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즉 진짜 자존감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죠. 진짜 자존감을 가졌다면 가치관이 바로 서고 주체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인공 두 사람이 다 주체성이 뚜렷하죠. 염정아 씨 같으면은 여기에서 보면 자신의 부모님의 직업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있죠. 특히 여기 그 정준호 씨인가요? 정진호 씨인가요? 아, 이분이 그 외쳤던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 자신의 어머니에게 자신이 꼭 병원장이 되지 않더라도 어머니의 아들로 그냥 인정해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할 때 그의 그동안 자존감이 거짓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진짜 자존감은 그동안 얘기한 걸 정리해 볼게요. 메타인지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학습 능력으로서 공부에 관심이 있으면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 내면에 있는 우월함과 우월함뿐만 아니라 열등함에 대해서도 수용하고 부끄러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고 노력할 줄 아니까 상대적으로 감정의 변동 상태가 덜합니다. 그래서 평정심을 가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가치관이 바로 서 있는 거죠. 가치관이 바로 서 있지 않다면 타인에 대해서는 비하하거나 우월감을 가지고 지배하게 돼 있죠. 진짜 자존감만이 바른 가치관으로 연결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주체성입니다. 진짜 자존감이 바로 주체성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존감의 문제는 매우 복잡한데 강사들이나 책들은 이 문제를 상대적으로 이렇게 깊게 다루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진짜 자존감은 결국은 내면 성장의 결과로 드러난다는 거죠. 내면 성장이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는다고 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실제 자기 내면이 성장을 해야만이 이러한 요소가 억지로 또는 생각으로 하는 수준에 머무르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이 본 강좌는 마음, 어, 내면 성장을 위한 마음언어 배우기 강좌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왜 이 강좌를 배워야 되는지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준비한 내용들입니다. 예, 궁금하신 분은 내면 성장을 위한 마음언어 배우기 강좌를 한번 들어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아래 전자메일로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